그는 왜 울었는가? 대전 어느 밤의 기록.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의 하늘은 그날따라 유난히 낮게 깔려 있었다. 관중석에는 일만 칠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가득 차 있었다. 숨소리마저 조심스러운 긴장 속에서 모두의 시선은 단 한 사람을 향하고 있었다. 마운드 위 코디 폰스, 백구십팔 센티미터의 거구가 공 하나를 들고 그 어느 때보다 조용하게 서 있었다. 스코어는 일 대 영. 경기는 구 회 말 상대팀의 마지막 타자 백삼 구째 폰스는 바깥쪽 낮은 코스로 강하게 공을 던졌다. 배트가 허공을 가른다. 삼진. 경기 종료. 하지만 그 순간 무언가 이상했다. 폰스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마운드 위에 무릎을 꿇었다. 그리고 조용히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그의 등 뒤에서는 팀 동료들이 달려오고 있었고 관중석에서는 함성이 터지고 있었지만 폰스의 눈은 그 어느 곳도 보지 않았다. 그는 오늘 케이비오 역사상 가장 많은 탈삼진 기록을 세웠다. 구 이닝 경기 기준 십팔 케이, 역대 일 위. 그러나 그가 흘린 눈물은 기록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 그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말했다. 오늘 경기 내내 마치 어머니가 내 옆에 계신 것 같았어요. 그의 어머니 제니퍼 폰스, 이천십칠 년 뇌암으로 세상을 떠났다. 폰스는 그녀가 살아생전 단 한 번도 아들의 프로야구 경기를 직접 관람하지 못했다고 말했다. 그래서 그는 항상 마음속으로 하늘을 올려다보며 경기를 마무리했다. 그날 밤에도 마찬가지였다. 폰스는 그날따라 이상하리만큼 평온했다고 말했다. 아무리 많은 삼진을 잡아도 흥분되지 않았고 오히려 차분하고 고요했다. 그리고 그 경기 영상을 다시 돌려보았을 때 그는 한 장면에서 멈췄다. 경기 막판 그의 머리 위를 하얀 나비 한 마리가 지나가고 있었다. 폰스는 확신했다. 그 나비는 어머니였다. 그는 말했다. 그날 어머니가 함께 계셨다고 믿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밤이었어요. 사람들은 그를 한화의 에이스, 케이비오 최고의 외국인 선수라 부른다. 그러나 그날 그는 단지 한 명의 아들이었다. 야구를 통해 어머니와 다시 만난 한 남자의 이야기. 이 이야기는 기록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서 시작된다. 이제 우리는 묻게 된다. 왜 그는 울었을까? 그리고 왜 그는 이곳 한국에 남기로 결심했을까? 그 질문의 답은 이제부터 시작된다. 천재와 그림자, 메이저리그에서 잊힌 이름, 코디 폰스, 이천십오 년 메이저리그 드래프트 이 라운드 오십오 픽, 계약금 백십만 달러. 그는 분명 주목받는 유망주였다. 당시 scouting report는 말했다. 파워와 command의 밸런스, 엠엘비 로테이션에서 빠르게 자리 잡을 재능, 그 누구도 그가 실패할 거라 생각하지 않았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순조롭지 않았다. 브루어스 산하 마이너리그에서의 첫 이 년, 그는 반복되는 부상과 불안정한 피칭으로 예상보다 느린 성장을 보였다. 그리고 결국 트레이드를 통해 피츠버그 파이어리츠로 이적했다. 기회는 왔다. 엠엘비 call-up, 메이저리그 무대 데뷔. 그러나 그것이 꿈의 시작이 아니라 시련의 출발점이 될 줄은 그 누구도 몰랐다. 이십 경기 일 승 칠 패, ERA 오 점 육, WHIP 일 점 팔 삼 육. 조 좋은 날도 있었지만 그는 그날들을 기억하지 못한다. 매번 마운드에 설 때마다 더 좋은 성적을 내야 한다는 압박감과 작은 실수 하나에도 흔들리는 자신을 느꼈다. 폼은 무너졌고 command는 무뎌졌고 자신감은 사라졌다. 미국 언론은 그를 기대 이하의 유망주라고 불렀고 팀은 그를 사십 인 로스터에서 제외했다. 야구는 재능만으로 계속할 수 있는 경기가 아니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야구를 사랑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미국 국가대표로 출전한 프리미어십에서 그는 다시 한번 자신을 증명했다. ERA 이 점 오 삼, 압도적인 피칭, 비로소 다시 찾아온 자신이라는 감각. 그러나 그것은 잠깐의 희망에 불과했다. 이천이십 년 그는 방출되었고 메이저리그 팀은 더 이상 그에게 기회를 주지 않았다. 그래서 그는 떠나기로 했다. 미국이 아닌 다른 야구의 땅으로. 그곳에서라면 자신이 진짜로 원하는 야구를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믿었다. 그는 그렇게 일본으로 향했다. 그리고 진짜 야구 인생이 시작된 건 그 다음이었다. 끝에서 피어난 선택, 일본에서의 실패, 한국에서의 기회. 코디 폰스는 모든 것을 걸고 일본으로 향했다. 미국에서 더 이상 설 자리가 없었기에 그는 마지막 희망처럼 엔피비에 도전장을 던졌다. 홋카이도 니폰햄 파이터스. 그는 그곳에서 다시 시작하고자 했다. 그리고 그는 곧 일본 야구 팬들에게 이름을 알렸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칠 일 역사적인 노히트 노런, 구 이닝 동안 단 하나의 안타도 허용하지 않은 완벽한 투구였다. 그 순간만큼은 그도 주변도 세상도 그를 다시 믿었다. 그러나 환상은 오래가지 않았다. 다음 경기부터 그는 다시 흔들리기 시작했다. 조금씩 벌어지는 제구, 반복되는 작은 부상, 낯선 문화 속에 단절된 커뮤니케이션. 시즌 후반 이알에이는 육 점 칠이로 급락했고 결국 그는 방출 통보를 받았다. 일본의 마지막 팀 라쿠텐. 그곳에서도 결과는 같았다. 삼 승 패.
몸은 버텨내지 못했고 마음은 더욱 무너졌다. 특히 그의 아내 엠마는 일본에서 거의 말을 하지 않았다. 익숙하지 않은 생활, 닫힌 공동체, 아무도 다가오지 않는 낯선 거리. 폰스는 말했다. 아내가 웃질 않았어요. 처음으로 그녀가 정말 외로워 보였어요. 그리고 그는 결심했다. 더 이상 야구만을 위한 선택은 하지 않겠다고. 다음 행선지는 가족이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곳이어야 했다. 이천이십삼 년 한화 이글스. 한국은 그의 레이더에 없던 곳이었다. 그러나 그 선택이 그의 인생을 바꿀 줄은 그조차도 몰랐다. 기술과 신뢰, 폰스를 다시 만든 두 가지 힘. 한국에서의 시작은 조용했다. 그는 대체 외국인 선수였다. 기대를 모으지 않았고 조용히 시즌을 시작했다. 하지만 무언가 달랐다. 그는 매 경기 조금씩 다시 자신의 리듬을 되찾기 시작했다. 그리고 결정적인 변화는 케이비오만의 특별한 시스템에서 비롯되었다. ABS, Automatic Ball Strike System, 자동 스트라이크 판정 시스템. 이 시스템은 인간 심판의 주관을 배제하고 기계가 스트라이크 존을 판정하는 방식이었다. 고속구 투수에게 가장 유리한 환경, 판단 기준이 일관되고 프레이밍 같은 심판 속이기가 불가능하다. 폰스는 그 시스템 속에서 자신의 진짜 힘을 펼칠 수 있었다. 그는 더 이상 심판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됐다. 오직 본인의 공과 그 궤적만으로 승부가 결정되었다. 백오십 킬로미터의 강속구, 날카로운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 싱커까지 모든 구종이 에이비에스 아래에서 정확하게 계산되었다. 그는 말했다. 이 시스템은 내게 다시 야구를 하고 싶게 만들었어요. 하지만 기술만으로는 완전한 성공이 어렵다. 그에게는 또 한 명의 핵심 동반자가 있었다. 포수 최재훈. 케이비오 최고의 베테랑 포수이자 멘탈 케어의 달인. 폰스는 그에게 완벽하게 자신을 맡겼다. 내가 오늘 칠 이닝을 던질 수 있었던 건 그가 사인을 줬기 때문이에요. 난 생각하지 않았고 그저 믿고 던졌어요. 최재훈 역시 말했다. 폰스는 모든 걸 내게 믿고 맡겨요. 나는 그 믿음을 절대 배신할 수 없죠. 그들의 케미는 한화의 중심이 되었고 케이비오 전체를 뒤흔들었다. 그리고 또 한 명, 류현진. 그는 코디 폰스에게 야구를 넘어선 멘토였다. 같은 팀, 같은 마운드, 같은 식사 시간과 루틴. 폰스는 올스타전에서 류현진의 유니폼을 입고 첫 투구를 했다. 현진이 형은 내가 지금의 나로 돌아올 수 있게 해준 사람이에요. 그가 없었다면 난 아직도 흔들리고 있었을 거예요. 기술, 신뢰, 존경.
이 세 가지가 코디 폰스를 다시 마운드 위의 사자로 만들었다. 한국은 그에게 기회만 준 것이 아니었다. 그를 다시 사람답게 만들어준 완성된 생태계였다. 한 아이의 아빠가 된다는 것, 삶의 중심이 바뀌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폰스에게 단지 야구의 장소가 아니었다. 그의 인생이 완전히 다시 짜이는 과정이었다. 그 중심에는 아내 엠마가 있었다. 엠마는 단순한 선수의 아내가 아니었다. 그녀는 엔씨에이에이 디비전 일 출신의 엘리트 배구 선수였고 현재는 전문 요가 코치로 활동하며 스포츠 심리학을 연구하는 인물이기도 하다. 무대는 달랐지만 그녀 역시 경쟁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다. 그래서인지 일본에서의 고통을 폰스 이상으로 뼈저리게 느꼈다. 언어는 벽이 되었고 문화는 차가웠다. 엘리트였던 그녀도 무력감을 느꼈다. 폰스는 말했다. 그녀가 하루 종일 방 안에만 있었어요. 밖에 나가지 않았고 음식도 거의 먹지 않았죠. 나는 야구를 망치고 있었고 그녀는 삶을 망치고 있었어요. 그러나 한국은 달랐다. 대전에 도착한 첫날부터 그들은 환영을 받았다. 팬들은 따뜻했고 팀은 세심했으며 도시는 편안했다. 그리고 그곳에서 폰스 부부는 가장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된다. 임신. 그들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첫 딸을 맞이할 예정이다. 폰스는 말했다. 그 아이는 우리에게 기적이에요. 나는 이 아이가 한국에서 태어난다는 게 자연스럽다고 생각해요. 그는 아내와 함께 초음파 사진을 보며 웃었고 인터뷰 중 갑자기 울먹였다. 그녀는 내 모든 걸 바꿨어요. 내가 지금 이 위치에 있는 건 그녀 덕분이에요. 그리고 우리 딸은 그 모든 것의 완성입니다. 사람들은 그에게 묻는다. 왜 메이저리그로 돌아가지 않느냐고. 하지만 그는 되묻는다. 메이저리그에서 내 아내는 울었고 한국에서 웃는다. 당신이라면 어디를 택하겠어요? 팬과 팀, 그리고 이름 모를 유대감. 코디 폰스는 이제 단지 한화의 외국인 선수가 아니다. 그는 폰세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대전 시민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다. 그는 팬들과 함께 웃고 함께 걷고 함께 경기장을 채운다. 경기 전 직접 입구에서 아이들과 하이파이브를 나누고 사인볼 대신 본인이 쓰던 장갑을 건네준다. 경기 후 버스가 출발해도 혼자 남아 팬들과 사진을 찍고 일일이 이름을 불러준다. 그는 말했다. 한국 팬들은 나를 단순한 외국인이 아닌 진짜 선수로 대해줍니다. 팬들도 그를 단순한 선수로 보지 않는다. 그를 류현진의 후계자로 폰세우세라는 별명으로 우리 팀의 형으로 부른다. 그는 더그아웃 안에서도 말없이 후배를 챙긴다. 볼이 빠지면 조용히 걸어가서 어깨를 두드리고 실책을 하면 눈을 피하지 않고 정면을 바라본다. 그는 자신이 엠엘비에서 경험하지 못한 진짜 동료애를 이곳에서 경험하고 있다. 한화의 외국인 동료, 라이언 와이스. 그는 폰스를 가리켜 형이자 가족이라 부른다. 이들은 경기장 밖에서도 서로의 가족을 챙기고 와이프들끼리도 함께 러닝 크루를 만들었다. 이 유대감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었다. 그는 말했다. 나는 이제 기록을 위해 야구하지 않아요. 이들을 위해 던지고 있어요. 그가 말한 이들은 팬, 팀, 동료, 아내, 그리고 곧 태어날 아이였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한국이 품고 있었다. 이제 그는 엠엘비의 꿈을 좇기보다는 한국에서의 현실을 살아가고 있다. 그가 선택한 것은 돈이 아니었고 명예도 아니었다. 그가 선택한 것은 삶이었다. 몸으로 새긴 인생, 타투로 남긴 코디 폰스의 야구. 그의 팔을 보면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지가 보인다. 왼팔과 가슴, 그리고 허벅지엔 가족이 있다. 어머니 제니퍼, 이천십일 년 뇌종양으로 세상을 떠난 폰스의 평생 가장 큰 영감이자 기도였다. 그의 왼팔 안쪽 Love you forever, mom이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다. 가슴에는 할아버지의 이름과 첫 야구를 가르쳐준 아버지의 문장이 있다. 그에게 가족은 몸으로 기억해야 할 존재다. 그리고 오른팔에는 그의 인생 여정이 담겨 있다. 엠엘비에서의 좌절, 엔피비에서의 도전, 그리고 케이비오에서의 부활까지. 그는 말했다. 이 팔은 나의 이야기예요. 무대는 달라졌지만 내가 배운 건 똑같아요. 진짜는 절대 포기하지 않죠. 이천이십오 년 오월 그는 케이비오 역사상 최초로 구 이닝 이 팔탈 삼진을 기록한다. 그 순간 그는 경기 후 자신의 귀 뒤에 작은 숫자 팔을 문신으로 새긴다. 그건 기록이 아니라 약속이었다. 이 순간을 잊지 않겠다는 다짐, 그리고 이곳이 나의 무대다라는 선언. 그는 이제 한화 이글스의 상징을 몸에 새길 계획이다. 또한 시월에 태어날 딸의 탄생일도 같이 새길 예정이다. 그의 오른팔은 기록의 팔이 아니라 기억의 팔이다. 누군가는 야구를 사진으로 남기고 누군가는 숫자로 남긴다. 하지만 폰스는 피부에 남긴다. 그의 몸은 야구 인생의 지도이자 가장 진실한 일기장이다. 한국에서의 모든 장면은 그의 살에 새겨진다. 그는 잠시 머무른 외국인이 아니다. 그는 자신의 몸으로 한국을 선택한 사람이다. 꿈보다 현실. 왜 그는 돌아가지 않았는가? 이천이십오 년 올스타전 이후 엠엘비의 몇몇 구단은 코디 폰스에게 다시 연락을 시도했다. 케이비오에서 보여준 퍼포먼스는 단순한 리그 차이로 설명하기 어려웠다. 그는 지금 ERA 일 점 구오, WHIP 영 점 팔육, 십일 승 무패, 열여덟 경기 중 열두 경기 퀄리티 스타트. 모든 지표가 메이저리그 상위 십 퍼센트를 상회했다. 에이전트는 말했다. 지금 돌아가면 삼 년 이천만 달러도 가능할 겁니다. 그러나 폰스는 고개를 저었다. 그는 말했다. 나는 거기로 돌아가기 위해 여기 온 게 아니에요. 나는 여기서 완성됐어요. 그는 꿈을 버린 것이 아니다. 그는 꿈을 살았다. 그리고 현실이 그보다 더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이었다. 메이저리그에서는 아내가 외로웠고 팬은 멀었으며 자신은 흔들렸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모든 게 정반대였다. 아내는 웃었고 팬은 곁에 있었으며 자신은 중심을 되찾았다. 그는 말했다. 내 아이가 이곳에서 태어날 거예요. 그 사실만으로도 내가 여기 있어야 할 이유는 충분하죠. 한국 남자가 된다는 말은 국적을 바꾼다는 의미가 아니다. 그건 가치의 선택이고 삶의 방식에 대한 고백이다. 그는 사인볼 대신 아이의 초음파 사진을 들고 퇴근했고 스카우터의 전화 대신 와이프의 웃음을 선택했다. 그는 말한다. 이제 나는 야구 선수가 아니라 딸의 아빠이자 이 공동체의 일원이에요. 폰스가 아닌 폰세가 된 순간 그는 이곳을 진짜 집이라 부르게 되었다. 메이저리그는 이젠 목표가 아니라 과거가 되었다. 꿈은 지나갔고 그는 현실 속에서 가장 빛나는 선수를 살아가고 있다. 그는 돌아가지 않는다. 그는 여기서 완성되었기 때문이다.